예수님을 사랑하신 분만 아멘 합시다. 우리 이 마태복음 23장 37절 이 빨간 줄을 좀 크게 그리고 한번 깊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예수님이 말씀하길 원하시는 게 있습니다. 이 말씀 가지고 너희를 보호하려고, 너희를 축복하려고, 너희를 인도하려고 한 게 몇 번이냐. 내가 얼마나 너희를 살리려고 애썼는지 아느냐. 하나님이 보호하시려고, 하나님이 너희를 축복하시려고, 인도하시려고 했지만 그렇게 할 수 없었던 것은 무엇이냐? 너희가 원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경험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하는 거가, 우리 마음 가운데 그런 믿음의 열정이 불같이 다시 타올랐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말씀을 읽고 말씀 가운데 아, 이 좋은 말씀, 아, 나도 경험해 봤으면 좋겠네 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나는 기어코 경험하길 원한다. 나는 기어코 경험해야겠다 라는 그런 열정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불일 듯이 일어나서 그런 믿음, 아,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나도 경험하고 싶다. 나도 체험하고 싶다. 나도 경험시켜 주십시오. 이런 소원이 우리에게 정말 활활 타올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정말 옆에 사람한테 선포하면서 시작합니다. 우리 활활 타오르자. 우리 스스로 복음의 한계를 좀 이게 한계를 지어놓고 판단할 때가 있습니다. 말씀을 듣고 은혜는 받아요. 아, 좋은 말씀이야. 그런데 삶 가운데는 아, 이거는 될 것 같고 저거는 안 될 것 같고, 우리는 분명히 우리 자체는 한계가 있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없는 것 뭐 분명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한계가 없으시다라는 것입니다. 진짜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정말 죽은 자를 살리시는, 없는 것을 있게 만드시는 그 하나님은 한계가 없으세요. 그런데 그 한계, 하나님이 한계가 없으신데 나의 불신으로 하나님을 제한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제한하기 때문에 내 삶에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잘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정말로 내 삶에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축복을 날마다 경험할 수 있는데, 그 말씀을 체험할 수 있는데 내가 그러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나의 불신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한계를 지어놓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놀라운 역사는 무엇이냐? 예수만 믿으면 구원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어떤 행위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거기에는 누구든지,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그런데 예수 믿지 않으면, 예수를 원하지 않으면 우리가 구원을 받지 못하는 것처럼 이 땅에서 복음을 누리는 것도 내가 원해야 돼요. 누군가가 아니라 내가 정말 원해야 합니다. 기도 응답을 누가 받을 수 있는가? 정말로 기도 응답을 받고자 하는 자. 누가 치료받을 수 있는가? 하나님의 그 치료를 간절히 원하는 자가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배에도 마찬가지예요. 예배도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인가? 예배를 정말 성공하게 원하는 자가 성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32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건 뭐냐면, 예수를 보냈는데, 야, 예수까지 보냈는데 내가 너희한테 뭘 아끼겠냐. 그러니까 구해라. 다 말해라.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네가 바라는 것보다 더 큰 일을 하길 원하시며 또 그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내 마음 가운데 혹시나 하는 마음은 박살나야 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십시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의 고정관념은 박살나라. 나의 견고한 진은 무너져라. 정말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 3장 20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는 것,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우리가 구하는 것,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는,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수 있는 분이 네가 믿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믿는 하나님. 그러므로 하나님을 제한하지 않고 하나님을 원하고 내가 정말 하나님을 인정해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제한하지 않는다라는 것, 내가 하나님을 제한한다라는 것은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이요, 하나님을 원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인정해 드린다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이 내 삶에 간절히 이루어지기를 바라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하나님이 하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그냥 이제는 그 말씀을 한 구절을 읽더라도 정말 그 말씀이 경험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해야 그 말씀을 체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누구는 체험하고 누구는 체험하지 못하고, 누구는 믿음으로 승리하고 누구는 믿음으로 승리하지 못하고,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우리는 믿음도 부족하고 연약해도 정말로 내가 경험해야겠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경험시켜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은 놀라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내가 아는 것보다 내가 경험하는 것 그 이상의 하나님, 없는 것을 있게 하시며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한계가 없으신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믿지 아니함으로 그 한계를 지을 뿐이지, 내가 믿음으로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께 아뢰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을 우리에게 경험시켜 주십니다. 왜냐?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어떠한 신비한 일이 나에게 일어나고 말씀에 따른 이적 뭐 그런 것들이 막연하게 그것이 일어났으면 하는 그 막연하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이 내 삶에 간절히 이루어지기를 소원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다, 이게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공격적으로 믿어야 합니다. 나는 경험해야겠다. 해주시면 좋고 아니면 아유 어쩔 수 없고가 아니라 나는 깊이 있고 경험해야겠습니다. 나는 체험해야겠습니다. 예수님이 그 죽은 자를 살리시고 예수님이 치료하시고 더러운 귀신을 쫓으셨다면 오늘 예수 믿는 나에게도 그 말씀이 이루어지길 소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간절함으로. 하나님은 전능하신데 우리가 너무 작은 믿음, 작은 꿈, 낮은 기준의 그 만족과 기대감으로 내가 하나님을 묻고 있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위대한 일을 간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것. 누가복음 1장 37절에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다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불가능이 없는 하나님을 내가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 아뢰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 구하지 않기 때문에 나 스스로가 하나님을 제한하고 있다고 한다면 너무너무 너무너무 안 돼요. 너무 그 안타까운 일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냥 걱정하고 두려워할 시간, 머뭇거리는 그 시간, 고민하고 있는 그 시간에 우리가 기도만 할 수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말씀 따라 내가 기도만 할 수 있다면 얼마나 다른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그 삶. 요한복음 16장 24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경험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내가 너희에게 내 이름, 예수 이름을 공개하고 성령으로 예수 이름을 줬기 때문에 구하라. 그리하면 받는다라는 거예요. 믿습니까? 여러분 진짜 믿으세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구해야 돼요. 여러분 진짜 믿으면 구해야 돼요. 왜냐? 주신다고 했으니까. 이것을 진짜 믿고 구하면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뭐 많이 안다, 어떤 신앙생활이 많이 됐다, 주일 예배 나왔다, 이것으로 만족할 게 아니라 결국 내가 살아가는 거는 평일 6일이에요. 그렇지 않나요? 우리가 진짜 살아가는 삶은 평일 6일이에요. 그리고 크리스천의 삶을 뭘로 보여줍니까?
전도는, 그렇죠. 전도는 어떻게, 교회에서 전도합니까? 다 예수 믿는 사람들끼리 무슨 전도를 합니까? 예수 안 믿는 세상에 나가서 갈 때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하나님의 사람인지, 내가 하나님의 도움으로 살고 있는지 그것을 보여주는 삶은 기도하는 삶, 기도를 통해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또 하나님의 그 약속은 여기서 구하라고만 했지 크기를 정해주지 않으셨어요. 야, 너 이만큼만 구해. 그리고 이 정도만 구해. 이 크기만 구해. 그러지 않고 크기를 정해서 구하라고 하지 않고 너 무엇이든지 아무것도 너희가 이전에는 구하지 않았지만 이제는 아무 것이나 너희가 구해야 할 것들 다 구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그 기도 응답의 크기는 결국 내가 정하는 거예요. 기도 응답의 크기, 기도 응답의 그 약속들, 결국 내 믿음의 그 믿음의 분량, 믿음의 크기가 그 응답을 결정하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작은 것을 구하면 작은 것을 얻게 돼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큰 것을 구하면 큰 것을 얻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나사로는 죽은 지 사흘이나 되어서 썩은 냄새가 진동을 했습니다. 사흘이나 됐으니까 이제 그 이스라엘 땅에 얼마나 덥고 그래서 빨리 부패가 됐겠습니까? 예수님이 나사로를 그래서 살리겠다 말할 때 그의 누이 마르다는 그것을 지금이 아니라 나중에 마지막 날 부활 때 살리실 줄 내가 압니다. 지금은 잘 모르겠다라는 거예요. 지금은. 그러자 예수님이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시고 그 마르다에게 말합니다. 네가 믿느냐? 그러자 마르다가 예수님이 하실 수 있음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에게 걸어나 나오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할 때 한계를 두지 마셔야 합니다. 한계를. 아, 이것까지는 응답이 되겠고 이거는 아닐 것 같아. 내 경험상, 내 상황상 지금까지 내가 나를 돌아봤을 때 이것은 응답이 안 됐고 저것은 안 될 것 같아. 아니요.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하나님은 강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를 통해 경험해야 합니다. 여러분, 쿠폰 하나만 기간이 넘어가면 얼마나 짜증이 납니까? 저는 진짜 경험했었어요. 그 스타벅스 쿠폰 한번 하루 넘어갔는데 막 저 스스로에게 머저리 같은 놈 그 쿠폰을 쓰지도 못했네. 그 4,100원짜리. 근데 이거는 그것과 비교가 안 돼요. 하나님께 구하면 응답이 있다고 했는데 이 기회를 놓치면 내 삶 가운데 정말 매일매일 기도하면 응답으로 채워나갈 수 있는데 나의 불신앙으로, 나의 불신으로, 믿지 아니함으로 기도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얼마나 낭비되는 시간입니까? 카이로스가 뭡니까? 카이로스라는 시간, 24시간 365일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카이로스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시간을 말씀하십니다. 그 시간을 어떻게 때가 악하니 세월을 아끼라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너희 삶을 카이로스 시간으로 채워야 하는데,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시간으로 채워야 하는데 어떻게 채우느냐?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의 함께 하심으로 채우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정말 마태복음 7장 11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악한 자라고 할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다. 악한 사람이라도 정말 나쁜 놈이라고 해도 자기 자식에게는 좋은 것을 줄 줄 안다라는 거예요. 내 자식만큼은 잘 먹이고 잘 되길 바라는 게 아무리 나쁜 놈이라고 해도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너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믿는다면, 하나님을 정말 응답하신 하나님으로 믿는다면 사람에게 구하듯 생각하지 말고 없는 것을 있게 하시며 죽은 자를 살리시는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써 한번 구해보라는 거예요. 정말로 필요한 것들, 공급받아야 할 것들, 도움 다 내어놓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전지전능하신 그 하나님, 못하실 일 하나님 없는 그 하나님을 제한하는 것은 결국 저입니다. 결국 내가 제한하는 거예요. 내가 믿지 않고 내가 구하지 않기 때문에. 한 남자가 타국에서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이제 자신의 집으로 이제 돌아가려고 배에 올라탔습니다. 돈을 최대한 아끼기 위해서 이제 가족에게 돈을 또 줘야 하니까 그래서 배에서 타면서 2주일 동안 먹을 음식을 챙겼습니다. 음식도 뭐 거창한 게 아니라 뭐 치즈와 크래커를 대량으로 샀어요. 그리고 그것으로 2주를 버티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도 크래커, 점심에도 크래커, 저녁에도 크래커, 계속 그렇게. 그런데 이 다른 사람들은 정말 이 호화로운 이 선상에 있는 뷔페를 먹는 것을 보면서도 이 사람은 먹을 수가 없었어요. 그냥 치즈와 크래커를 먹었습니다. 그렇게 드디어 내일이면 이제 그 땅을 밟게 됐어요. 그래서 배 안에서 마지막 날 선장이 매일 치즈와 크래커만 먹는 이 사람이 너무나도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왜 당신은 뷔페를 먹지 않고 크래커와 치즈만으로 이렇게 2주일 동안 지내왔냐 하자 그 남자가 나는 음식을 먹을 돈이 없어서 이렇게 치즈와 크래커를 먹었다라는 것입니다. 선장은 너무 놀랐어요. 아니, 아무도 얘기 안 했어요? 그 표값에 그 뷔페 가격이 포함되어 있었어요. 아무도 알려주고 아무도 몰랐습니까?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라는 것, 내가 죽어서 내가 이 육신 예수님이 오실 때 내가 구원받는 것도 포함되어 있지만 내 삶에서도 구원의 역사, 하나님의 일하심, 응답의 역사를 함께 누릴 수 있는 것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너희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해라. 이 땅에 사는 동안 나의 도움이 필요하기 때문에, 나의 도움으로 살아야 하기 때문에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초등부 때 여름 성경학교 때 들었던 그 예화가 지금까지도 저는 아주 충격적이어가지고 이 기억에 남는데, 한 남자가 예수 믿고 천국에 갔어요. 천국에 갔는데 자신의 이름이 적힌 그 창고를 봤대요. 그리고 이것이 뭐냐 했더니 천사가 너에게 준비된 하나님의 선물이다. 그래서 열어봤어요. 열어봤더니 막 너무 막 모든 게 막 이렇게 가득 가득 차 있었어요.
그러면서 이 남자가 천사에게 따지듯이 얘기한 겁니다. 아니, 이렇게 많은데 왜 내가 내 삶에서 내가 이 땅에서 사는 동안 내 삶에서 나는 못 받았냐? 그러자 그 천사가 네가 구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근데 그게 저한테는 충격이었어요. 아, 기도는 하나님께 구하는 거구나. 그때 생각해 봤던 것 같습니다. 영광 가운데 그부의 풍성한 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 다 채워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고난, 우리의 아픔, 우리의 사정 다 아십니다. 그런데 그 도움을 누가 받을 수 있는가? 기도하는 자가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창고만 배부르게 하지 말고, 이 땅의 삶을 치즈와 크래커로만 살아가지 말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뷔페를 먹자 이거예요. 네? 놀라운 뷔페, 선상 뷔페 얼마나 좋습니까? 하나님이 예비하신 하나님의 축복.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해주시면 좋고요가 아니라 역사해 주셔야 합니다. 나는 기필코 경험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 하나님의 약속, 나는 내 삶에서 체험하겠습니다. 어느 정도가 아니라 내 삶에 흘러 넘치도록 경험시켜 주십시오. 응답해 달라고. 왜냐, 하나님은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마가복음 6장 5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죽은 자도 살리시는 예수님은 치료하는 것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 치유를 경험한 자가 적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원하지 않았으니까. 원하지 않으면 경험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아무리 좋은 말씀, 아무리 대단한 것 누리고 있다 할지라도 내가 원하지 않으면 경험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억지로 해줄 수가 없어요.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기도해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믿으면 역사하고 믿으면 역사를 경험합니다. 믿고 기도하면 응답을 누립니다. 응답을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역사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구해야 돼요. 누가 구해야 할까요? 부모가? 내가 구해야 돼요. 누군가가 아닌 내가 구해야 합니다. 내 부모가 아무리 잘났어도, 내 부모가 24시간 기도한다 할지라도 약간의 콩고물은 얻을지 몰라도 진정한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내가 구해야 합니다. 다른 누군가가 아니라. 앞에서도 나눴지만 응답의 크기는 하나님이 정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정하는 것입니다. 그 구하는 크기가 그 크기를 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더 많이 구합시다. 더 큰 것을 구해봅시다. 내 삶에서 하나님의 일하심과 역사하심을 더 체험할 수 있도록 마음껏 구해봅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믿음 가지고, 하나님의 수준을 구하며 나아감으로써 나의 응답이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의 삶으로 날마다 날마다 풍성하게 채워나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바라는 삶이고 그것이 진정한 축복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기도합시다.
정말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기도가 우리를 승리케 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합니다. 정말 우리 필요할 때 누구의 도움이든 받고 싶을 때 어떤 사람을 찾아갈까? 우리 막 아프면은 의사 찾아가지고 막 별의별 얘기하잖아요. 여기도 아프고 저기도 아프고 네이버에서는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 해야 합니까? 별의별 얘기를 다 하는데 그것보다 언제 어디서나 24시간 어느 장소에든 마음껏 고백할 수 있는 하나님께 외쳐보자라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이전까지는 구하지 못했지만 예수 이름을 가진 우리는 이제 구하면 응답을 받는다. 그러므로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께 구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수준을 구하면서 이 복음의 크기를 더 크게 체험하는, 정말 신나게 뷔페를 마음껏 다 누려서 딴 사람 먹는 거 구경하지 말고 내가 먼저 가장 좋은 일렬에 앉아가지고 먹읍시다. 저 구석탱이에서 한 바퀴 돌기도 힘든 그게 말고 진짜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그 축복의 약속을 모두가 체험하시고 누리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